예, 안녕하세요. 카카오팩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크리스마스케익장식 클레이픽 지팡이 눈사람입니다. 네, 이렇게 개별 비닐 포장이 되어 있고 받으시면 이렇게 포장을 벗기면 이렇게 사탕 지팡이를 들고 있는 귀여운 눈사람 모양의 클레이픽입니다. 되어 있고요. 요 높이는 한 4.3 정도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요 꼬지 부분까지 푹 들어가게 딱 꽂아주시면 돼요. 요 위에 판이 이제 시트 위에서 지지를 해주니까요. 이렇게. 그래서 꽂으셨을 때 아마 요런 정도 느낌으로 보시게 될 거예요. 요렇게 돼 있습니다. 네. 굉장히 귀엽죠? 올해에는 저희가 클레이 케익픽이 귀여운 제품들이 많이 올라왔어요. 업데이트된 것들이 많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. 예, 크리스마스케익장식 클레이픽 지팡이 눈사람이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